민속식물원 한국약초산업학교 내에 있는 작은 연못에 아주 물고기들이 평화롭게 이렇게 놀고 있네요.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자, 이 전경에도 보면 이렇게 이제 봄에 그 피는 꽃들이 아주 많이들 펴 있고요. 이파리들이 아주 싱그럽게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아, 물론 겨울 잠에서 어, 깨어나고 그 동면하면서 고사된 이파리들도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요만은 이렇게 푸르름을 안고 나와 있습니다. 아, 여기는 그 백화등이 아주 꽃이 많이 피어서 이렇게 향기까지 동반해서 아주 보기가 좋고 냄새가 좋습니다. 아주 음. 매발톱도 꽃이 이렇게 피어 있고요. 자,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지금 길을 걸어가다가 보면 인동초도 꽃이 피어 있고요. 어, 초롱꽃도 나와져 있고. 자, 돈나무라고 하는 이 식물도 지금 꽃들이 이제 막 이렇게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자, 한번 쭉 돌아보겠습니다. 어, 여기 이 식물은 둥근잎 다정큼나무라고 하는데 꽃들이 이렇게 많이 지금 피기 시작하네요. 쭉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아외나무들로 이루-, 이루어져 있고요. 자연석들이 아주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여기도 작은 연못이 이렇게 하나 있는데, 저 소사나무하고 누운 향나무들이 아주 이렇게 늘어져서 있고요. 여기는 터널이 하나 있는데 이게 마삭줄 계열의 백화등이라고 하는 마삭줄 계열의 백화등이라고 하는 식물입니다. 어, 해고 작품들도 이렇게 많이 있고요. 음. 자, 이 느티나무도 아주 많이 잎이 무성해졌습니다. 여기에서는 한라에서 백두까지라고 하는 식물원인데 약초학교죠. 여기에는 한 칠팔백여 종의 약초로만 이루어져 있는 식물원이다 보니까 화려함은 뒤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도 지금 보면 이렇게 어, 마삭줄들이, 백화등들이 아주 굉장히 굵은, 한 백여 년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이런 굵은 마삭줄들이 있고요. 여기에도 이렇게 다 약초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음. 이건 자갈밭이고요. 습지로 이루어져 있고, 아, 꽃들은 많이 피어 있습니다. 요만은 꽃보다는 약재로 이루어져 있는 식물원이다 보니까, 어, 자, 여기에서도 꽃들이 이렇게 많이 피어 있네요. 아, 이게 꽃이 하얀 꽃들이다 보니까 잘 보이지가 않지요. 어, 이건 만병초인데 만 가지 병을 고친다 해서 얻어진 이름이죠. 만병초. 어, 이 식물은 어, 그 제주도에서 자생하는 식물인데, 어, 야, 이 식물들은 어, 이 황칠나무, 아외나무, 간 해독 능력이 뛰어난 것이죠. 어, 이, 이 꽃은 보시면 어, 이게 쪽나무라고 부르기도 하죠. 쪽나무. 독성이 있어서 이 쪽을 짓이겨서 뭐 강속 같은 데 놓으면 물고기들이 다 떠 일어나지요. 아, 여기는 물철쭉입니다. 우리나라 토종 물철쭉. 철쭉으로 이루어져 있고, 자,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 모두가 다 음, 약용식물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점들이 에, 독특하지요. 여기는 경기도 용인시 동탄 기흥로 주변에 있습니다. 음. 자, 다음에 다시 보여드리기로 하고요. 여기까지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